안녕하세요. 지혜스트리 박지혜 원장입니다. 오늘은 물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어서 이렇게 또 동영상을 찍습니다. 여러분 하루에 물 얼마나 드시나요? 저희 지혜스트리 오시는 고객님분들께는 저는 물을 하루에 2리터 정도 마시라고 권장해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2리터 드시라고 하셔도 물을 못 드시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그래도 이제 고객님들께서는 노력을 많이 해줍니다. 물을 마시게 될 경우에는 이제 소변이나 이제 땀으로 많이 분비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소변이나 땀으로 물이 분비가 되면, 이제 배출이 되면서 독소 배출도 같이 된다고 보시면 되세요. 저희 지혜스트리 관리를 받고 나서는 물이나 차를 꼭 드시게 말씀드리고요. 독소 배출을 꼭 하실 수 있도록 화장실에 다녀오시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래야지 이제 좋은 관리가 되는 거고요. 물은 아무래도 굉장히 중요한데 물만 잘 먹어도 건강해진다고 합니다. 물은 어린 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제 피부 보시면 아시잖아요. 물도 많이 먹고 피부가 탱탱합니다. 이제 나이가 들면서 이제 수분이 좀 빠져가면서 나이 드신 분들은 우리 몸의 70%가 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전보단 덜하고 건조하기 때문에 물 흡수가 중요하고요. 물을 마셔서 이제 대사 활동이나 이제 나쁜 노폐물 독소를 배출할 수 있게끔 해줄 수 있기 때문에 물을 하루에 이제 8잔 이상을 마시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영양제와 함께 물을 드실 때는 2컵 정도는 드시는 게 훨씬 더 좋고요. 아침에 일어나시면 미온수 한 잔 정도, 너무 차가운 물보다는 미온수 한 잔을 마셔서 아침 배변을 또 이제 도와주기 때문에 미온수 한 잔을 마시는 게 좋습니다. 물은 굉장히 우리 몸 인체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제 음식 먹을 때 땀으로 물이 많이 나기도 하잖아요. 그쵸? 땀으로 나기도 하고, 그리고 우리가 소변으로 배출하고, 운동했을 때 또 땀이 배출하고, 그래서 독소가 잘 배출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물이기 때문에 물을 좀 많이 드실 수 있으면 드셨으면 하고요. 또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자꾸 앉아있고 이제 돌아다니지 못하고, 그러니까 화장실 가시는 것도 조차 좀 아까워서 물을 안 마시고 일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제가 늘상 말씀드리는 거는 이제 건강해야지 일도 할 수 있습니다. 좋아하는 일도 하실 수 있고 건강해야지 하고 싶은 것도 하기 때문에 건강을 좀 우선시 더 생각을 하시고요. 물을 충분히 계속 옆에다 두시고 꾸준히 드셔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수분을 공급을 해야 우리 몸이 건강해집니다. 그래서 물 꼭 하루에 2리터 정도까지는 뭐 아니시더라도 8잔 이상은 꼭 맞춰주기를 권장합니다. 그래야 몸이 건강해지셔서 모발도 예쁘게 나옵니다. 그래서 물을 좀 많이 드셔주세요. 알았죠? 물.